4월 7일 꼬물거림. 아유, 반갑다. 잘들 잘하고 있는 거지? 왜 같이는 탯줄이 안 끊어졌네? 마르기는 다 말랐는데. 음, 쟤는 안 끊어졌네. 저다 똑 말라서 떨어지겠지? 누구 건지 몰라도 요 탯줄은 말라가지고 똑 떨어졌는데. <laughs> 에휴, 엄마 없었어. 에휴. <laughs> 어, 발바닥 봐요, 그거. 빨개가지고. 아이, 이뻐라. 어? 아, 반칙이야, 너 그러면. 꼼지락 꼼지락 꼬물꼬물. <laughs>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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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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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이제 엄마. 아이, 맘 들어가서 안아줘 이제. 어이구, 그렇지. 어, 엄마가 왔다. 음, 엄마의 체온이 있어야지. 음. <laughs> 품으로 들어온다. 아이고, 자빠지면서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부채 뒤에 새끼들 힘들어. 그래, 이제 엄마 이쪽에 있다. 엄마 품으로 와라. 음, 음, 음. 음. 자, 자세가 안 나와? 어. 음. 그래, 그렇게 넣어줬어야지, 진작에. 그래도 덜 추운가 보구나. 엄마 품으로 안 찾는 거 보니까.
그래. 엄마 젖꼭지 찾아가봐. 젖꼭지를 찾아 찾아, 젖꼭지를 찾아 찾아. 아싸. 두리번 두리번. 어이, 어스. 음. 음. 어. 음? 쟤는 추운가? 또 저를 파고들지. 음. 오늘도 잘 놀아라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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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보자.